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에게는 벌써 오 년이나 지난 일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그때가 엊그제인 것 마냥 생생하네요. 이 친구를 처음 알게 된 건 벌써 십 년이 다 되어가고 있지요. 군대에서 만난 동기가 있습니다. 훈련병 때는 같은 소대였고 자대도 같은 부대로 배치받아서 비록 소대는 달랐지만 친하게 지내게 되었습니다. 서로 조금 친해지고 나서야 알게 된 사실인데 저랑 나이도 동갑이고 알고 봤더니 저랑 다니는 대학교까지 같았어요. 그러다 보니 이 친구와는 엄청 빠른 속도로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휴가도 맞춰서 나가고 전역도 당연히 같은 날에 하게 되었지요. 같이 전역을 하면서 학교도 같은 시기에 복학을 하게 되었고 둘 다 자취를 하고 있던지라 복학을 하면서 같이 룸메이트 생활도 시작했습니다. 질긴 인연이 군대에서 대학으로 모자라 대학교를 졸업한 이후에는 저와 친구가 서로 같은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형제가 없는 저에게는 형제나 마찬가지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서는 저와 이 친구가 잘 지내는 게 참 신기하다는 듯한 반응이었어요. 저는 어디에도 구애받지 않는 자유로운 영혼을 가진, 나쁘게 말하면 약간 한량 같은 사람이었고 이 친구는 공부벌레에 가까운 샌님 스타일이었거든요. 하지만 저나 이 친구는 우리가 서로 너무나도 반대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친하게 지냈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되는 대로 계획 없이 살았는데 이 친구는 설계해놓은 인생이 있어서 착착 그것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서른 살이 되는 해에 바로 장가를 가더라고요. 대학 시절부터 룸메이트 생활을 하며 동고동락하던 녀석이 장가를 간다니 정말 가족 중에 한 명이 떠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저도 결혼 생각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조금은 더 젊음을 즐길 수 있을 만큼 즐기고 가도 늦지 않겠다는 생각을 해서 딱히 진지한 관계로 만나는 여자도 없었어요. 친구 녀석은 아내를 선을 봐서 만났다고 했는데 저는 솔직히 그 말만 듣고 친구 녀석이 조건을 보고 결혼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워낙에 인생 계획을 철저하게 세우는 녀석이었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결혼식 날 처음 본 친구 녀석의 아내 모습은 정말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네요. 조건을 보고 만난 게 아니라 외모만 보고 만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거든요. 새하얀 웨딩드레스가 그렇게 잘 어울리는 여자가 또 있을지 싶을 정도로 새하얀 피부와 고운 곡선을 그리며 목에서부터 어깨까지 떨어지는 그녀의 가늘고 길다란 목선에 어디서 선을 보면 저렇게 아름다운 사람을 아내로 맞을 수 있는지 싶었습니다. 자유로운 연애를 추구했지만 친구의 아내를 보니 이 정도로 예쁜 사람이면 나도 자유로운 만남을 더 이상 할 필요 없이 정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처음으로 조금 답답하다 느낄 정도로 정해진 길대로 살아가는 친구가 부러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자유롭게 만난 여자가 수십 명은 될 텐데 그 모든 여자들을 한데 모아놓아도 친구 아내의 미모에 비할 게 못 될 정도였고 답답한 동생 같던 친구 녀석이 이런 아름다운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에 질투까지 나기 시작했어요. 아무튼 이 친구와 같은 회사를 들어가면서 매일같이는 아니지만 퇴근하고 와서 술 한 잔씩 기울이는 게 몇 잔 되는 낙이었는데 아내가 집에서 기다린다며 퇴근 후에 곧바로 집으로 돌아가 버리는 녀석을 보니 아쉽기도 하더라고요.
한편으로는 집에서 그렇게 잘 빠지고 예쁜 아내가 기다리고 있다면 누구라도 그렇게 하겠지만 싶어 이해가 되기는 했지만 매번 퇴근 후에는 둘이서 지냈는데 이제 저만 혼자가 되었으니 아쉬운 건 어쩔 수 없었고 쓸쓸함까지 느끼게 되었습니다. 술집에서 만난 하루 이틀짜리 짧은 인연의 여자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도 그 쓸쓸함을 채우기에는 모자랐던 것 같네요. 그나마 친구 녀석도 제가 걱정이 된 건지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는 먼저 저를 불러내서 술 한 잔씩 주고받고 했는데 친구 녀석이 저랑 만날 때면 뒤는 생각하지 않고 급하게 술을 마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고주망태가 돼버린 친구 녀석을 집에다 데려다 놓고 오면 신혼인데 남편을 저지경이 될 정도로 술을 먹이는 제가 그녀에게 좋은 사람으로 받아들여질 리가 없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 한 달에 한두 번씩 내주던 시간도 점점 줄어들고 친구와는 같이 보내는 시간이 사라지게 되어버렸습니다. 아쉽기는 했지만 친구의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게 아니니 그냥 그러려니 했습니다. 아예 못 만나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매일 회사에서 보니 같이 술 한잔 못 먹는다고 친구 관계가 없어지거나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던 어느 날 복도를 지나다 마주친 친구 녀석에게서 친구 와이프가 아이를 가졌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때는 이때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른 것보다 제가 친구 와이프에게 술만 마시려고 있는 친구가 아니라 진짜 친구 중에 친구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나 봐요. 가장 친한 친구 녀석이 아빠가 된다는 소식에 저도 기쁘기도 하고 그래서 이것저것 육아용품이며 요즘 젊은 주부가 환장을 한다는 유모차에 브랜드 있는 기저귀 가방 같은 걸 잔뜩 사가지고 선물이라고 줬습니다. 보통 친구가 아니라 가족이라도 해주지 않을 정도의 선물을 받고 나니 아무리 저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던 친구 와이프라고 저한테 먼저 감사하다는 연락이 오더라고요. 사실 저는 친구 와이프를 결혼 후에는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딱 한 번 만난 게 결혼식 때였는데 그때의 아름다운 모습이 그녀의 모습으로 기억되고 있으니 그냥 전화기 너머고 고맙다는 말을 듣는데도 그때 결혼식 날의 아름다운 그녀의 모습이 기억에 남아서 제게 고맙다는 말을 건네고 있다는 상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왠지 말로 표현하기 힘든 기분이 들더라고요. 덕분에 그날에는 잠도 못 이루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그 선물의 효과가 좋았는지 어느 날 회사 복도에서 마주친 친구 녀석이 아내한테 허락을 받았다고 오랜만에 술 한잔 마시고 늦게 들어와도 된다는 허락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늦게 들어간다길래 오랜만에 코가 삐뚤어지게 밤새도록 마시나 싶었더니 밤 열두 시에는 들어가 봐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열두 시에는 들어간다는 말이 열두 시가 되었을 때는 집에 있어야 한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신데렐라도 열두 시까지는 춤을 추다가 간 거라고, 그러니까 열두 시까지는 일단 마시는 걸로 하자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친구 녀석이 분위기 봐서라고 대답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퇴근 후 친구 녀석과 회사 일이나 서로의 근황을 이야기하며 술 한잔 하는 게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런데 친구 녀석이 오랜만에 느끼는 해방감 때문인지 아니면 정말 저와의 술자리가 그리웠는지 평소에도 그렇게 잘하지 못하는 술을 엄청난 속도로 마셔대기 시작했습니다. 저야 주량이 워낙 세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었는데 술 마시는 거 하나만큼은 자신 있던 저도 조금 부담을 느낄 정도로 빠른 속도로 마셔대는 통에 이 녀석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건가 걱정까지 되더라고요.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충 아시잖아요. 같이 마시는 일행이 만취한 것 같은데 딱 한 잔만 더 마시면 진짜로 인사불성이 되겠다고 느끼는 시점이요. 제 친구가 딱 그랬습니다. 거기서 한 잔만 더 마신다면 정말 내가 누구인지는커녕 자기 엄마 아빠가 와도 누군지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취해 보였어요. 그런데 열두 시가 되려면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았다면서 친구 녀석은 그 시간을 끝까지 채우겠다고 술을 그리도 급하게 마시던 거였습니다. 결국 친구 녀석은 혼자서는 몸도 가누지 못할 만큼 만취한 상태가 되고 말았죠. 비틀거리며 겨우 걸어다니는 친구 녀석을 부축해 집까지 바래다주게 되었습니다. 친구 녀석이 혼자서는 몸도 가누지 못하는 상황이다 보니 집안까지 제가 부축을 해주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올라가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고민이 되더라고요. 가뜩아니 친구 녀석의 와이프가 저를 안 좋아하는데 그 짧은 시간 안에 친구 녀석을 이렇게 만취하게 만든 저를 좋게 볼 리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애써 선물로 그녀의 마음을 돌려봤지만 이제 두 번 다시 친구 녀석과 이렇게 술 한잔 기울이는 일이 없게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아직 배가 많이 부르지 않은 친구 아내가 문을 열고 맞이해주는데 솔직히 친구 녀석이 너무 부러웠습니다. 집에 들어오면 맞이해주는 사람이 있는 것도 그랬지만 여전히 아름다운 그녀의 모습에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제 기억 속에는 웨딩드레스를 입은 순백색의 모습뿐이었지만 지금은 화장기 하나 없고 잘 늘어날 것만 같은 잠옷 차림인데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아름다워 보일 수가 없었어요. 오히려 분을 있는 대로 찍어 바른 그때보다 자연스러운 모습이 더 아름다웠어요. 친구 녀석을 그녀에게 인도해줬는데 얼마 안 가서 중심을 잃고 바닥으로 쓰러지더라고요. 그래도 그렇지 제가 집 방까지 들어가서 부부의 공간인 침실에 친구 녀석을 집어넣어줄 수가 없으니 저도 안절부절 못하고 있는데 그녀가 생긋 웃으면서 그냥 여기에 둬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추우면 알아서 침대로 오겠지 않겠냐면서요. 그런데 그녀가 친구의 손이 빈손인 걸 확인하고는 순대는 안 사왔는가 보네 하고 한숨을 쉬더라고요. 그런데 딱 그 말을 들으니 무슨 말을 하려는가 눈치를 딱 챌 수 있었어요. 열두 시까지 돌아올 친구 녀석에게 오는 길에 배부르고 나서 먹고 싶은 게 많으니 사오라고 심부름을 시켰다는 걸 깨닫게 되었지요. 제가 또 눈치 하나로 여기까지 온 사람인데 그 정도도 눈치채지 못할 리가 없었어요. 거기에 이렇게 만취한 상황에 심부름까지 못 해냈다면 친구 녀석과는 앞으로 만나지 못할 거라는 생각에 그녀에게 그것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다는 듯이 말하고 잠시만 기다려달라 한 뒤에 밖으로 쏜살같이 뛰쳐나갔습니다. 적어도 제가 순대를 사서 가져다주면 친구 녀석도 혼나지 않을 거고 조금이나마 친구 녀석과 저는 우정을 더 나눌 시간이 길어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리저리 헤매다 보니까 아직 불이 켜져 있는 순댓국집이 보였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니 호를 보는 분처럼 생기신 분이 계셨는데 손님은 하나도 없고 들어오자마자 대뜸 순대 한 개를 주문하는 저를 보더니 조금 난색을 표했습니다. 보아하니 마감 준비를 하고 가게를 닫을 준비를 하고 계신 상황이었던 거죠. 순대는 잘라서 삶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한 사람 먹을 양을 따로 준비해 줄 수 없다고 하시는 말이었어요. 어떻게 다른 방법이 없겠냐고 사정하는 것보다 번뜩 드는 생각에 결혼은 안 했지만 현재 제 아내가 임신 중이고 순대가 너무 먹고 싶다고 하는데 어떻게 좀 도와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 순간 가게 안에 계신 아주머니들이 전부 하던 일을 멈추고 저를 쳐다보더군요. 영업이 끝나 곤란하겠다고 말하던 아주머니도 저한테 아내가 임신했는데 술이나 먹고 다니냐면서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하고는 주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정말 순대를 한 줄을 통으로 삶아서 저한테 건네주시더군요. 얼른 가져가서 와이프 먹이라고요. 순대는 오래되면 다음날 못 판다고 그냥 한 줄 전부 다 삶은 걸 가져가라고 주셨어요. 그리고 한 번 더 술은 이제 적당히 마시고 아이를 가진 아내를 더 잘 돌보라고 충고를 해주셨죠. 졸지에 저는 친구 아내의 남편이 되어버린 거였습니다. 아무튼 그 시간에 정말 순대를 잔뜩 사들고 친구 집으로 당당히 귀환했으니 그녀도 많이 놀라더라고요. 아무튼 덕분에 친구 녀석과의 우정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친구의 아이가 태어나기 전까지는 말이지요. 아무튼 아이가 태어나고 나니 친구 와이프도 저랑 친구가 같이 자주 술을 마실 수 있게 배려해줬어요. 그래도 그때처럼 고주망태가 되지 않게 조절하면서 마신다고 마셨는데 얼마 전에는 친구 녀석이 결국 또 떡실신을 해버렸습니다. 그런 친구를 부축해 또다시 도착한 친구 녀석의 집 앞 벨을 누르니 친구 아내가 마중을 나왔어요. 그런데 옷차림이 평소랑 다르게 과감하더라고요. 친구 녀석을 또 현관문 앞에 눕혀놓았는데 그녀가 저에게 매번 고맙다면서 사실 그때 순대 사다 준 것도 남편은 까먹고 있었고 제가 혼자서 사다 준 거라는 걸 알고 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말투가 평소랑 다르기 때문에 조금 긴장이 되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그녀는 저보고 냉수 한 잔만 마시고 가라면서 저를 굳이 집 안으로 들이더라고요. 현관에 뻗어있는 친구를 뒤로하고 그녀와 식탁을 중간에 두고 마주 앉아 잠깐의 대화를 나눴습니다. 제 시선으로 보이는 그녀의 옷자락 때문에 아주 눈을 어디다 둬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그런데 그녀는 봐도 문제가 없다며 저에게 말을 건넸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친구 녀석이 너무 샌님이라 재미가 없을 때가 있다고. 그런데도 저랑만 놀고 오면 저렇게 술이 만취해서 신나게 놀고 온다며 자기랑도 저랑 놀듯이 놀아주지 않을까 저를 자주 만나게 해줬는데 맨날 저렇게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러더니 그녀가 저에게 친구 녀석이 저렇게 뻗으면 아침이 돼도 못 일어난다며 이렇게 된 김에 저보고 자기를 재밌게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친구 녀석의 방 안에서 아직 현관 앞에서 엎드려 뻗어있는 친구 녀석이 코고는 소리가 방 안까지 들려왔지만 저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날 친구 집에서는 몇 시간을 더 보내다가 현관에 쓰러져 있는 친구를 피해 도망 나오듯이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에도 친구가 저와 술을 마시러 나오면 매번 친구가 정신을 못 차릴 때까지 제가 일부러 나서서 친구에게 술을 권하고 제가 친구 집까지 가야 할 구실을 만들게 되었어요. 그러면 저는 또 냉수 한 잔 부탁한다는 말로 집 안에 들어가고 그렇게 친구 녀석의 코 고는 소리를 들으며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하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세상 둘도 없고 형제 같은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매번 이럴 때마다 큰 죄를 지은 느낌입니다. 그녀가 친구가 아니라 저를 만났더라면 저와 결혼을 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네요. 아직도 진행형인 일이지만 언제까지 친구를 속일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그녀를 양보해달라고 한번 이야기를 꺼낼까 생각 중입니다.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롭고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